예, 공간 관계에서 20분만 씹어보겠습니다. 6시 5분에 출발하겠습니다. 6시 5분 되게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그리고 여기 마지막 휴게소 한 번만 쉬고 바로 가면 됩니다.
14시 40분간 동양고속 4024번 차량 차량이
먹느라고 못 찍었지.
그니까.
<laughs>
아, 브이로그?
응. 아주 잘 먹었다.
진짜.
와, 여기 진짜 소맥 엄청 들어가겠는데, 그냥? 근데 생각보다 덥지 않아서 괜찮네. 너 혹시 머리끄림? 나 하나만 빌려.
근데 먹어먹어 맛있는 걸로 더 시키려고. <laughs> 아니, 오빠는 약간 한강이 나을
뭐야. 이쪽으로 조금 더 가봐. 연기가 이쪽으로 가봐. 이맛. 아, 그래요?
이쪽으로.
괜찮아, 아니.
우리 아까 비 올까봐 걱정했네.
응.
나오냐? <laughs>
잘 나왔어.
설정샷. 잃어버릴까봐.
어.
응, 잘했네.
아, 너무 좋다.
에이, 해물 오빠한테 안 맡기잖아.
영미 오빠 또 뭐 먹고 있대? 응. 근데 또 따로 안 해도 될 것 같아.
응, 간 따로 안 해도 돼.
응. 근데 이게 찍다 보니까 느끼는 건데 뭔가 그냥 사진 찍는 것처럼 뭐 음식 먹으러 갔을 때 음식만 딱 찍고 영상으로 만들면은 재미가 없어. 근데 꼭 이렇게 먹는 거를 같이 찍어줘야 돼.
응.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근데 진짜 맛있다. 별 기대 안 했는데.
진짜, 진짜 별기다.
니 그거잖아. 아까 버림 달라 했잖아.
<laughs> 실패.
실패. <laughs>
저 저녁 속도가 저 달리는 한 개 사볼까? 모양 봐봐.
여기 앉아 있어라.
전화해봤어?
그래서 가봤는데 이제 그거 안 판다고 여기.
음.
아까 보여준 데야. 근데 이게 오빠는
가볼까?
아, 난 이게 되게 차가운 건 줄 알았는데 차가운 건 아니다.
경란이 먹어봐. 응. 먹는 걸 찍어야 돼.
아니, 우리 할 거야.
야채가 입쪽으로 들어가야 돼. 야채를 여기를 이렇게.
아,
자, 이렇게 하면 야채가 입쪽으로 들어가잖아.
고맙다. 조심해라.
네, 감사합니다. 자, 씹어. 보통을 잠고 씹어. 씹으면 안 돼. 그냥 씹어. 씹으면 안 뜨거워. 씹으면 안 뜨거워. 머금고 있으면 안 돼. 더 뜨거워.
아, 웃겨.
어서 오세요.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.
아, 바다 냄새.
진짜 안녕하세요.
빨리 끓어라. 맛있겠다. 오늘도 빠지지 않는 맥주. 테라.
저희 중앙고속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좌석에 부탁.